변우석의 도전과 성장. 변우석은 선재업고 튀어 드라마로 유명해진 후 연속으로 세 가지 데이트 소문에 휩싸였습니다. 소속사는 신속하게 이 소문들을 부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네티즌들은 그를 꽃미남으로 오해하고 수많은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한 것으로 잘못 생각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변우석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고 방에 스스로를 가두기도 했습니다. 명성과 스트레스의 무게. 갑작스럽게 찾아온 명성 때문에 변우석은 개인 생활이 공개되고 비판받는 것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끊임없는 관심과 소문들로 인해 자신의 사생활을 보호할 방법을 찾지 못했고 점점 더 고립되었습니다. 변우석은 이 소문들이 그의 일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도 많은 어려움을 초래했다고 공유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사람들이 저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느꼈고 그게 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자아를 되찾기 위한 노력. 다행히도 그 기간이 지나고 나서 변우석은 더 강해졌고 더 열심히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연기 경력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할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많은 자선 활동과 지역사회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의 이미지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고 팬들은 그의 진정성에 더욱 감동받았습니다. 변우석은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세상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소속사의 보호정책. 소속사는 변우석의 이미지를 보호하고 그가 경력에 전념할 수 있도록 향후 오 년 동안 데이트 금지 규정을 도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소속사가 아티스트를 보호하고 그들이 최상의 조건에서 경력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진지하게 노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소속사 대표는 우리는 변우석 씨가 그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사랑과 지지의 힘. 어려운 시기 동안 변우석은 가족, 친구 및 동료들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항상 그의 곁에서 격려하고 도와주며 그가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왔습니다. 특히 변우석의 어머니는 그의 가장 큰 격려자였습니다. 그녀는 항상 그에게 끈기 있게 노력하라고 격려했습니다. 어머니는 우석아, 네가 얼마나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라. 넌 할 수 있어. 라며 아들을 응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지지와 사랑 덕분에 변우석은 점차 자신감을 되찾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도전과 성장. 변우석은 많은 영화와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그의 재능을 입증하고 소문이 그의 의지와 결단력을 약화시킬 수 없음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강해진 모습으로 팬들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노력과 헌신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으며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됩니다. 변우석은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더 나은 배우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변우석은 팬들에게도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변우석을 더욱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변우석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명성과 성공이 항상 쉬운 길만은 아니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찾아가며 끊임없는 노력과 주변 사람들의 지지로 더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